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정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작곡가 조영수가 새벽 1시에 정동원에게 전화를 걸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정동원과의 약속 두 분의 계획은 TOP6 멤버들 없이 정동원 음악 활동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작곡가 조영수가 일주일 전 정동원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신곡을 썼다고 밝혔다. 그는 곡 쓰기 위해 이틀 밤을 보냈다. 곡을 마친 그는 곧바로 정동원에게 전화를 걸어 신곡을 알렸다. 꽤 늦은 시간이었지만 조영수 작곡가는 시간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당시 정동원은 자고 있었지만 조영수 작곡가의 말을 즐겁게 들었다. 정동원은 자가격리가 끝나면 조영수의 녹음실에 오겠다고 약속했다. 조영수는 새벽 1시라는 사실을 알고 급하게 정동원을 깨운 것에 대해 사과했다. 정동원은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조영수 작곡가가 자신을 위해 열심히 일해준 것에 대해 고마움을 표시했다. 두 사람의 새로운 조합은 팬들을 가만히 둘 수 없게 만든다. 장민호와 정동원의 케미가 뽕숭아학당 최고의 1분을 차지했다. 지난 21일 방송된 TV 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에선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김희재가 트롯 데뷔 10주년을 맞은 장민호를 위한 기념 파티를 개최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MC 붐은 멤버들에게 앞으로 어떤 쇼를 보여주고 싶냐고 물었다. 이에 이찬원은 매주 생쇼를 하고 있다고 답했고 김희재는 봄을 맞이해서 팩폭쇼를 해보고 싶다. 그동안 솔직하지 못한 게 많았으니 모든 걸 폭로하겠다고 재치있게 말했다. 이어 붐은 특별한 쇼를 준비했다며 디너쇼를 열겠다고 했다. 이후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김희재는 깜짝 카메라를 준비했고 장민호에게 웃음과 놀라움, 감동을 안겼다. 이날 미스터트롯 탑6뿐만 아니라 설운도 장윤정을 비롯해 배우 박성웅, 신애라, 방송인 홍현희 등이 영상편지를 통해 장민호의 데뷔 10주년을 축하했다. 장민호는 이런 날이 올 거라는 예상을 단 하루도 하면서 살지 못했던 것 같다. 이 친구들 없었으면 이런 기쁨을 또 누구랑 나눌 수 있을까? 너무나 고맙다고 진심을 전했다. 이날 뽕숭아학당 최고의 일부는 정동원과 장민호의 케미가 차지했다. 정동원은 장민호의 트로트 데뷔곡 사랑의 누나를 열창했다. 그는 사랑의 삼촌으로 개사해 장민호의 심장을 저격했다. 모두에게 훈훈함을 안긴 파트너즈의 모습은 이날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 시청률 역시 상승 곡선을 그렸다. 이날 방송된 뽕숭아학당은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8%, 분당 최고 시청률 12.2%를 기록하며 수요일 전체 예능 1위를 차지했다. TV조선은 지난 5월 12일 오전 11시 TV조선 대회의실에서 미스터트롯 TOP6 공로패 수여식이 열렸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19로 전 국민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탑6가 진정성 담긴 노래와 이야기로 국민들의 마음의 위로와 희망을 주고 이를 통해 TV조선의 콘텐츠가 더욱 풍성해져 많은 사랑을 받게 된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마련됐다고 밝혔다. 이번 행사에는 TV조선 홍두표 회장을 비롯한 임원들과 미스터트롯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참석했다. 홍두표 회장은 인이어로 탁마의 찬도배기, 삐약이, 장사슴, 희연새 등 탑6의 별명이 새겨진 공로패를 직접 전달했다. 홍두표 회장은 TOP6 여러분들의 지난 1년 동안의 활동은 TV조선을 넘어 코로나19 시기에 우리 사회에 커다란 영향을 끼쳤다. 앞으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더욱 멋진 활동을 이어나가길 바란다. 한결같이 응원하겠다라고 전했다. 탑6에서는 맏형 장민호가 대표로 감사의 인사말을 전했다. 장민호는 이 자리에 6명이 함께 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생각한다. 함께했던 지난 1년처럼 앞으로도 오리지널의 힘을 보여드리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래하겠다고 소감을 말했다.